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쌤이 왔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의 무엇이든 물어보살 십육 편입니다. 오늘은 무려 서른여섯 개의 질문에 답변할 예정인데요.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면서도 핵심은 놓치지 않을 테니 영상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특히 오늘 영상에서는 숨겨진 꿀팁과 아무도 몰랐던 비밀 정보까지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건 정말 놓치면 아쉬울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 번 질문입니다. 질문 내용은 MP봉인 계산식을 물어봤고요. 답변은 공식 문제없고 인터페이스에 잘못 표시된 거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계산하는데 문제없다라고 알려줬습니다. MP봉인 계산식은 빠른 시일 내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프로그램에 추가도 해놓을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신의 계보 아이템에 끝없는 전이 재능이 붙은 아이템의 tooltip을 확인하면 전이효과 삼십 퍼센트라고 나옵니다. 답변으로는 재능에서 보이는 내용 기준으로 확인하랍니다. 신의 계보에서 확인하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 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일렉트릭 스파크 투사체 최대 개수가 있나요? 라고 물었을 때 수량 제한은 없고 이펙트는 자동 최적화돼서 투사체가 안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작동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개인적으로 매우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빙결 백 포인트가 되면 동결이 되죠. 그리고 적 디버프에는 빙결이 사라지고 동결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근데 동결 상태는 빙결 포인트 백을 보유한 상태로 판정이 되냐라고 했을 때 맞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동결 상태는 빙결 백 포인트를 보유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재능 중에 엄동설한이 있는데 적이 보유한 빙결 이 포인트당 해당 적에게 주는 데미지 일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동결된 적이 백 포인트니까 동결만 시키면 최소 오십 퍼센트 데미지 추가를 챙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로 충격적인 내용이었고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일렉트릭 스파크라는 게 있는데 이 스킬을 보면 설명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이 스킬에 대한 메커니즘을 알려달라고 했고요. 그래서 내용을 정리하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스킬의 지속시간은 이 점 이 초고요. 타격 일 회는 영 점 이오 초마다 타격됩니다. 그래서 이 점 이 초 동안 영 점 이오 초로 나누면 팔 점 팔 회 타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격 횟수를 빠르게 할 수는 없습니다. 스킬 자체에는 산탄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산탄을 챙길 수 있는 치찰 같은 경우 산탄 개수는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플레이어와 몬스터가 가까이 붙어 있을 때 플레이어가 발사한 일렉트릭 스파크가 다섯 개라면 다섯 개 모두 적에게 적중되나요? 라고 했을 때 스킬 자체는 산탄 효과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치찰과 같은 산탄 효과가 있는 거라면 다 적용되겠죠. 일반적으로 일렉트릭 스파크 스킬이 몬스터를 지나쳐 갈 때는 사 회 타격한다고 합니다. 이게 약 일 초 정도고요. 몬스터 크기와 스킬 범위, 투사체 속도 등의 영향을 받아서 투사체 속도가 빠르면 더 적게 타격하겠죠.
느릴수록 많이 타격할 거고 몬스터가 크면 또 많이 타격을 할 거고 내가 가지고 있는 스킬 범위가 넓을수록 몬스터를 지나쳐 가면서 타격할 횟수도 많아지겠죠. 육 번 질문은 투사체가 세 개라면 각도가 넓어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투사체가 이렇게 날아간다는 거죠. 세 개로 이렇게 날아가는데 이때 투사체 모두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는 범위가 필요하다. 왜냐면 일렉트릭 스파크가 되게 작아요. 엄청 작아가지고 거의 허수아비에서 테스트했을 때 허수아비에 진짜 가깝게 붙어 있어야지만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투사체를 모두 적중시키려면 범위를 얼마나 챙겨야 되냐. 답변으로는 상황이 좀 복잡하기 때문에 스스로 테스트하고 확인해 달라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큐브 몬스터들이 쓰는 이펙트가 안 보인다라고 했는데 답변으로는 특정 상황에서 최적화된 이펙트로 공격 진행하는 이슈가 존재한다. 이후에 정상적으로 이펙트를 재생할 수 있도록 수정한다고 합니다. 칠 번 질문입니다. 선장패 육 돌 했을 때 이런 옵션이 있으면 어떻냐라고 했을 때 기존 정령에 대한 조정은 없을 거라고 합니다. 팔 번 질문입니다. 얼음 지역에 맵을 돌다 보면 차원 감시자가 등장하잖아요. 얘가 얼음 브레스를 뿜는데 얘 타입이 공격이냐 주문이냐 막기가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해당 스킬은 헌터의 무빙을 검증하는 목적으로 설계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데미지가 크고 일반적으로 무빙을 통해 피할 것을 추천하고 매우 강력하게 여러분의 캐릭터가 성장했다면 그의 데미지를 견딜 수 있다곤 합니다. 그래서 공격인지 주문인지 뭐 막기가 되는지 답변은 못 받았고요. 어쨌든 무빙을 검증하는 목적이 뭐냐면 오토 돌리는 애들을 막기 위함이거든요. 또 순수하게 게임을 집중하면서 차원 감시자가 나왔으면 얼음 브레스 뿜는 거 잘 보고 피해라 라는 순수한 목적도 있겠죠. 구 번입니다. 그림 속 설원 맵에 진입할 때 그리고 나올 때 로딩이 이게 맵 진입할 때보다 긴 시간 소요됩니다. 답변으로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한다고 합니다. 십 번 질문입니다. 힘의 신 컨텐츠 지면에 빨간색이 있는데 이거에 대한 데미지 타입이 뭐냐? 또 원소 데미지라면 재능 중 받는 원소 데미지 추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 의해서 감소되냐라고 했을 때 해당 재능으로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소 데미지인 것 같습니다. 십일 번 질문입니다. 왼쪽에 질문이 조금 길죠. 요약해드리겠습니다. 프로즌하트는 빠르게 빙결을 쌓아가지고 적을 동결시키고 동결된 적에게 더 강한 피해를 주는 메커니즘이잖아요. 기본 특성과 첫 번째, 두 번째 히어로 특성은 메커니즘과 잘 맞는데 세 번째 히어로 특성인 얼음꽃 만개는 기존 특성과 전혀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그래서 얼음꽃의 만개는 동결된 적에게 서리펄스를 시전하지만 이미 동결된 대상에게는 빙결 포인트 부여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추가 피해를 쌓는 것도 어렵다. 그래서 이 특성을 리메이크하는 게 어떻냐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질문을 요약해드렸고 답변으로는 얼음꽃의 만개의 주요 역할은 많은 수의 적들과 대면할 때 서리펄스가 발사해서 동결로 빠르게 적을 묶어 생존과 공격에 이점을 얻는 거고, 여기 보면 최근 적이 적중당한 서리펄스 일 회당이라서 여러 마리가 뭉쳐있을 때 서리펄스 여러 대를 맞겠죠. 그래서 많은 적이 있을 때 좋고 단일 적과 마주할 때는 혹한전염이 더 유리하다. 혹한전염은 이겁니다. 왼쪽에 있는 거. 그래서 헌터가 특성 선택을 통해 전투 경험과 전투 도전 선택의 차이를 만들어내길 바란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열두 번째입니다. 이색적인 알은 맵 난이도와 시즌패 수량만 적용받는 걸 확인했다. 그런데 보물상자도 영향을 받냐 했을 때 보물상자는 시즌펫의 드랍량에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공 외환의 카드 복사 효과는 이색적인 알에서 영향을 받냐라고 했을 때 시즌펫을 제외하고 이색의 알은 오공의 외환 효과를 받는다고 합니다. 열세 번째입니다. 요약하자면 게임 시작 시 또는 컨텐츠 종료 후 마을로 돌아올 때 캐릭터의 등장 위치가 불편하다. 현재는 마을 좌측 하단에 허수아비가 있는 구역에서 시작하며 마을 중앙에 스파크 장치까지 이렇게 돌아서 이계장치로 이동해야 하는데 이러한 이동이 게임 흐름을 끊는다. 그러니까 캐릭터가 마을에 진입할 때 창고나 은총 위치 주변에서 생성되면 어떻냐라고 질문을 했고, 답변으로는 모든 헌터들의 요구사항이 사실 똑같지가 않아서 일부 헌터는 허수아비 부근에 생성되어 디피에스를 재확인하기 위해 재접속이 용이하도록 필요하다, 또는 일반 던전 클리어 과정에서 귀환하며 이계장치로 돌아가게 되며 이로 인해서 이제 진행 속도는 끊기지 않는다, 이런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열네 번째 내용입니다. 이번 시즌 목회자가 개선이 필요한데 다음 시즌에 해준다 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질문을 했고 결국에는 다음 시즌에 개선해서 고쳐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에 악몽 컨텐츠의 수익을 향상시켜준다고 하네요. 십오 번 내용입니다. 정상 대결 이십 층 패턴 중에 여러가지가 겹치게 되는데 이게 너무 부조리하다라고 합니다. 겹치지 않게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맵 위에 모서리로 가면 데미지를 <laughs> 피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부조리하지만 어, 방법을 알려드리니 피하는 게 이제 답인 것 같습니다. 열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시스템상 최대 데미지는 오천억인데 지속 데미지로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플레임 패스 같은 경우는 초당 데미지입니다. 지속 데미지는 어떻게 계산되나요? 실제로는 각 프레임당 최대 데미지 상한선 오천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프레임이 영 점 영삼삼 초고 일 초에 삼십 프레임이 존재하죠. 영 점 영삼삼 초 안에 적중된 데미지들이 모두 합쳐져서 오천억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 점 영삼삼 초가 일 프레임인데 이 일 프레임 안에 적중된 모든 데미지, 그러니까 지속 데미지, 뭐 적중 데미지 등등등 있죠. 그런 것들의 데미지의 상한선이 오천억이라고 합니다. 십칠 번 질문입니다. 일부 캐릭터 중 히어로 특성을 찍으면 특성 스킬을 보조하는 스킬 한 칸을 얻을 수 있는데 촉발체나 보조 스킬들 중에서 어떤 것이 히어로 특성 스킬을 보조하는지 명확한 설명이 없답니다. 그래서 설명을 추가해준다고 합니다. 십팔 번 질문입니다. 큐브 컨텐츠 갈구할 때 시간이 많이 소모된다고 하는데 이걸 좀 줄일 수 있게 건의를 했답니다. 답변으로는 컨텐츠 간 균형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 우리는 모든 컨텐츠 시간을 극한까지 압축할 수 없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전쟁신이 삼십 초 걸리고 기계신이 뭐 한 이십팔 초, 뭐 삼십 초 걸린다 치는데 큐브 하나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십 초, 이십 초 이렇게 끝나버리기에는 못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모든 컨텐츠의 균형을 맞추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십구 번 질문인데요. 시즌 컨텐츠 안에 전쟁의 신이 있는데 이게 너무 느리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적화해준다고 합니다. 시즌 컨텐츠 안에 맵을 클릭하면 버블, 버블 색깔, 버블 레벨만 나오는데 어떤 유형인지 표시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생존 칠 레벨은 시작과 동시에 덩치 큰 몬스터가 튀어나와서 플레이어를 크게 위협적이게 합니다. 그래서 시즌 컨텐츠의 유형을 표시할 수 있게 해달라 했는데 답변으로는 거대 몬스터가 드랍 이후, 그러니까 나타난 이후에 잠깐의 반응 시간을 헌터분들에게 주는데 미니맵에 유형이 제시되면 유저분에게 미니맵에서 중요한 정보 확인하는데 혼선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건의사항을 주신 분은 답변을 보시고 어떻게 건의를 다시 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십일 번 질문인데요. 보초병 스킬 시전 속도 추가라는 게 실제로는 보초병 배치 속도 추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확인해 본다 했고요. 해당 재능은 보시는 이 재능입니다. 이십이 번 질문입니다. 정상 대결 이십 층을 한 번 더 너프시킬 생각이 있냐? 답변으로는 당분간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이십삼 번 내용입니다. 명사수와 블레이드 러너에는 똑같이 황홀한 축복 최대 중첩수가 있어요. 근데 석판에서 이 옵션을 챙기면 명사수인지 블레이드 러너인지 몰라요. 그래서 별도로 받으려면 어떻게 구분하냐라고 했을 때 다음 시즌에 이러한 동일 옵션들을 더욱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사수나 블레이드 러너나 현재는 따로따로 챙길 수 있는데 실제로는 실험을 해서 황축이 두 개 증가하는지 한 개 증가하는지 실험을 통해서만 지금은 늘릴 수 있고 다음 시즌에 개편해준다고 합니다. 스물네 번째 질문인데 이번 시즌은 프리시즌이 없다라고 합니다.
이십오 번 질문입니다. 큐브 관련된 내용인데 보상이 좀 이상하거든요. 그에 대해서 확인하고 개선해 달라고 했고 답변으로는 다음 시즌에 큐브 속 보상을 수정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십육 번 질문입니다. 기계인형 관련된 내용인데요. 너트트릭과 레인보우 옵션 등장 빈도에 관해서 건의를 해주셨어요. 다음 시즌에 기계인형의 스페셜 이벤트에 대해 수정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십칠 번 시공간 환상 육아인데 얼음 송곳이랑 얼음 송곳 반사 도탄을 쓰고 있다. 투사체가 늘어나면 바운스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다. 투사체마다 바운스인지 한 발만 바운스인지 확인해 달라고 했을 때 매 투사체가 다 바운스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투사체가 바운스 된다라고 해요. 스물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답변이 너무 궁금했는데 답변이 안 왔습니다. 스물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기계인형 진행할 때 미니맵에서 모래시계는 보이는데 에너지 드링크가 안 보인대요. 그래서 개선해 줄 수 있냐 했을 때 확인해보고 제시될 수 있도록 수정한다고 합니다. 삼십 번 질문입니다. 관통과 데미지 전환인데요. 번개를 냉기 데미지로 백 퍼센트 전환했을 때 번개 관통 옵션은 무효 옵션이 되냐? 답변으로는 무효 옵션입니다. 삼십일 번 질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반지에서 해몽 옵션 붙이잖아요. 이때 저주를 붙이는데 원소 파괴 이십 레벨 붙일 거예요. 이게 태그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화염 스킬 레벨 플러스 삼을 챙기면 해몽 옵션에 있는 원소 파괴 스킬도 이십삼 레벨이 되냐? 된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혼불을 확인했는데 혼불도 되거든요. 그리고 해몽 옵션도 질문에서 답변을 받으니까 적용된다고 합니다. 삼십이 번 질문입니다. 침식 아이템이 거래가 안 되잖아요. 근데 시세는 검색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아이템 창에서 시세를 검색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시세 검색도 못하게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최적화해달라고 했는데 다음 시즌에 최적화해준다고 합니다. 삼십삼 번 질문입니다. 이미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이미지거든요. 이런 이미지 우측에 보면 테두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테두리 두 개가 있죠. 저 테두리가 뭐냐는 질문이고요. 기계인형 정령으로 인해 추가로 획득된 톱니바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요만큼만 얻은 건데 요 두 개는 정령이 준 거다 라는 뜻입니다. 삼십사 번 질문입니다. 정상 대결 이십 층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답변으로는 이십 층 난이도에 대해 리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검토를 하고 있는데 현재 많은 유저분들이 클리어를 해버려서 난이도 조정에 대해 조심스럽다. 왜냐면 많은 분들이 깼는데 지금 와가지고 얘를 다운그레이드 시키면 이미 어렵게 깬 사람들 입장에서는 보람이 줄어들겠죠. 나는 개고생해서 열심히 해서 깼는데 이거를 지금 와서 또 너프를 시켰다?
아, 이 사람들이 깬 사람들에 대한 보람이 좀 빠지니까, 줄어드니까, 그래서 이미 클리어하신 헌터분들의 빌드를 참고해서 깨는 걸 추천한다 라고 합니다. 삼십오 번 질문입니다. 적중 데미지, 지속 데미지, 에이치피 제거 데미지 모두 별개로 부여하냐, 아니면 지속과 에이치피 제거 데미지는 같아서 적에게 데미지를 부여할 때 병합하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버킷이죠. 적중 데미지, 지속 데미지, 에이치피 데미지 이렇게 버킷이 다 따로따로냐라는 질문인데요. 답변으로는 별개로 다 독립적으로 데미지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설정에서 적중 데미지와 지속 데미지 색깔 변화를 오픈하면 다른 색상으로 표시된다. 그리고 에이치피 제거 데미지라면 이것도 별개로 부여된다. 그러니까 다 각각의 버킷입니다. 모 커뮤니티에서 이거 가지고 치고받고 하던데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내용을 먼저 봐야겠죠. 질문을 주셨던 분이 이렇게 내용을 남겨주셨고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먼저 드렸습니다. 데미지 표기 및 최대 타수에 대한 고찰인데요. 혹시라도 데미지 표기와 최대 타수에 정확한 답변을 원하시면 이 내용을 충분히 읽어보시길 바라고, 내용이 너무 길면 아래 정리 내용만 읽어보시면 됩니다. 게임 프레임상 삼십 프레임이고 일 초에 삼십 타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죠. 왜냐면 무물보 첫 번째 질문 답변이 모두 초당 삼십 회입니다. 이것 때문에 일 초에 삼십 타라고 흔하게 퍼졌어요. 그러나 일 타에서 수많은 데미지의 합산이 데미지로 표기될 뿐 실제 삼십 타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고요. 답변으로는 초당 공격 횟수가 삼십 회라고 해서 초당 데미지를 입히는 횟수도 삼십 회인 것은 아니다. 그리고 다른 내용은 모두 맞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내용이라는 것은 육 번을 뜻합니다. 여기 육 번인데요. 초당 삼십 회 이상 타격 가능, 어, 된다. 일 프레임당 딜캡 존재하는 거 맞다. 그리고 초과 데미지 무시하는 것도 맞다. 타격 자체가 유효한 것도 맞다. 몰락 중첩 등 타격 효과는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 맞다, 이것도. 자, 여기까지 모든 질문 답변을 알아봤고요. 오늘 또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무엇이든 물어보살 십육 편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풀렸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더 궁금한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질문이 있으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질문은 다음 컨텐츠에서 꼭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쿠폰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꿀팁이나 숨겨진 정보가 유용했다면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쌤이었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